야, 장은채. 장은채. 너 연애하고 싶니? 어?
아니,
자기야, 얘 남자친구 생긴 거 아니야?
너 남자친구 생겼어?
안 생겼어.
남자친구 있으면 엄마한테 바로 얘기해. 그 주민번호랑 집 주소 해가지고 엄마한테.
주민번호, 주민번호는 왜? 뭐 궁합 보려고?
아니, 아니.
그러면.
어, 혹시나, 그냥.
은채야, 저런 거 보면 막 설레?
응.
아, 진짜?
어.
<laughs> 아, 그럴 땐가 봐, 자기야.
아, 그런가?
야, 아빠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저런 거 못 느꼈어.
어.
응.
인기가 없었으니까.
<laughs> 없었어. 아, 나 진짜.
아유, 그럴 수도 있.
아, 나 진짜 얘가 자꾸 이렇게 뼈를 때려, 장은채. 어? 은채야, 근데 남자친구 생기면 진짜 아빠한테 말해줘.
그 대신 집 찾아간다 금지.
어. 아, 그런 말 안 할게, 아빠는.
엄마도, 엄마도 안 찾아갈게.
<laughs> 아빠.
전화번호 물어보기 금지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스무 살 때 말해줘.
스무 살?
<laughs> 너 남자친구 스무 살 때 만날 거 아니야? 뭐 그 전에 만나려고?
어허!
오호. 자기야.
학교 가지 마.
어, 학, 다, 예, 자기야, 팔다리 다 묶어놔.
어.
아니.
<laughs> 학교 안 돼, 학원 안 돼.
<laughs> 어, 안 돼, 안 돼. 은채는 만약에 남자친구가 생겼어. 그럼 첫 키스를 몇 살 때 하고 싶어?
스물, 아, 잠만, 잠만.
어, 스물? 어, 왜?
열, <laughs> 스물, 세, 두세 살?
열? 어. 아, 스물두세 살? 그것도 빨라. 마흔다섯에 해, 첫 키스.
<laughs> 손 잡는 거는 엄마가 그때 해줄게. 인정해줄게.
어, 스물, 스물세 살엔 손 잡는 것까지 괜찮고, 첫 키스는 마흔다섯. 알았지?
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